바로 올리는
여기에 예, 글도 뜨고 시작.
글도 뜨고
글도 뜨고 이미지도
이미지도 뜨고
이미지도 뜨고
뜨고 영상도
영상도 뜨고 이게
영상도 뜨고.
뜨고.
무섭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오늘 다시 말하면 블로그 쓸 때 무조건 뭘 올려라?
영상 사진.
사진을 무조건 올려라. 그 사진을 올린 만큼 올라가, 올린 만큼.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영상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요, 무조건 승부를 뭐로 본다? 저는 영상으로 봐. 네. 그럼 사람들이 강의 의뢰도 뭘 봐? 뭘 보고 올까? 영상을 봐.
영상.
네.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임팩트 있는 영상을 몇 개 찍어 내가. 갖고 그걸 오게끔 만들어버리지. 이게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조정호 거 찍을 때도 봐보세요. 이렇게 내가 영상을 많이 올렸죠.
음.
좀 그래서 늦게 떴어 지금. 저 보세요. 뭐 천장이 있어 없어 안 보이죠? 천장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그리고 저렇게 그랬을 때는 어때? 당겨 안 당겨?
당겨요.
당기잖아 내가.
음.
그 사람들이 계속 뭐해지면 찍어버려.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걸 보일 수 있게끔.
음.
항상 그 포커스를 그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올려오게끔. 영상. 이게 왜요? 우리는 영상 하나 찍더라도 뭡니까? 드라마틱하게. 시작. 예,
드라마틱하게.
드라마틱하게.
상대가 봤을 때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그걸 봐보세요. 절대 여기 사람 안 떠나가잖아 이렇게.
음.
예. 항상 봐보면 이렇게 꽉 차게 보이게끔 이렇게.
네.
그리고 지금 뒤에서 아까 할 때 내가 뒤로 간 거 봤어 안 봤어 이렇게?
봤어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혼자 찍는 거야 혼자.
응.
여러분 키스할 때도 봐봐. 키스할 때 한 곳에서 키스하면 느낌이 와 안 와? 안 와.
안 해봐서.
아, 나 진짜. 드라마 찍을 때 그 뭐 때? 그 카메라맨 때 삐 돌려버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돌려서 밑으로 해버려 올려버리니까 어때? 키스할 맛이 나 안 나?
글쎄 안 해봐서.
아, 진짜 대답을 안 하는 사람.
오래되어 갖고.
아, 그 말이 맞다.
기억을
죄송합니다. 오래돼서.
그것이 무엇인디?
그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다시 이제 정리할게요. 자, 블로그 봐보세요.
네.
자, 블로그 개설 계획표 이거 보세요.
나는 그거
블로그 개설 계획표.
빗장.
블로그 개설 계획표 보이십니다.
아, 네.
자, 블로그 개설 계획표 봐보세요.
자, 블로그 마케팅의 목적이라고 했죠.
네.
자, 블로그 마케팅의 목적. 자, 나는 이 블로그를 뭘 쓸 것인지. 자, 그럼 먼저, 자, 블로그 먼저 들어가세요. 네. 자, 블로그, 자, 바탕화면 시작.
바탕화면.
바탕화면.
저 늦네, 늦어. 자, 바탕화면 들어가서 블로그 들어가세요.
네.
블로그에 그걸로 이걸로 자꾸 들어가거든요. 먼저 걸로.
뒤로 가게.
응?
자, 바탕화면 기왕이면 바닥에 놓으면 제가 좀 많이 보여주니까요.
뒤로 가게. 지금 이웃색으로 하니까 뒤로 가게. 다시.
바닥에 놓으세요. 그래야 제가 하니까. 그 다음에 좌측에 사람
근데 이게는
여기 눌러야지.
모양 있죠?
네.
사람 모양 그의 선생님 거 블로그예요.
그래 보니까 나오지.
아, 아니 그거 다른 걸로 했나
그럼 다른 거 눌러서 그래.
보니까 블로그죠? 근데 제목이 있어 없어?
이거 눌러봐.
있어요.
지금 제목이 없잖아 지금요.
여기 이웃색을 다른 사람들 거.
제목이 없잖아 제목이.
예.
앞에 저기 있고,
여기 내 거.
이게 제 거거든요.
처음에 했기 때문에 제목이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새 걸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냐고, 새 거.
너도 처음에 했기 때문에 제목이 없는 거예요.
그건 좀 이따 그건 나중에
그래서 오늘부터 이 제목을 여기 잘 알고 있네. 하고 계시네. 그죠? 여기 눌러서 제목이 없죠. 그래서 오늘부터 이 제목을 이제 설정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봐보세요.
이제 가르쳐줄게.
내가 블로그를 하는 목적이 뭔지 이걸 알고 내 블로그를 뭐로 적을까? 이거 고민해라 이 말이에요. 만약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응급처치 강사다. 그럼 여기다 뭐예요? 적십자사 응급처치 전문교육기관이라든가 전문교육 강사라든가 이렇게 제목을 넣어야 되겠죠. 만약 나는 만약에 이거 맛집이다. 그럼 어때? 여기다가 아산 맛집 하고 자기 식당 이름 넣는다든가. 오케이? 네. 자, 옷 바꿔 봐볼래요? 좀 늦게 떠서. 자, 그래서 제목은 제가 제목 봐보세요. 왜 좀 늦지 이게?
관공서 인터넷이라.
저 봐보세요. 이게 됐죠요. 저는 뭐예요? 일자리 창출 취업. 일자리 창출 취업을 위해서 뭐를 해 제가?
강.
자격증 취득. 이게 된가요?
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저는 취업을 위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저는 뭐예요? 전문 교육기관이 말이에요. 일자리 자격증 취득에 전문 교육기관하고 강사 양성과정 해주겠다. 그런 저를 써놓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 봐봐요. 자기 이름 시작.
자기 이름.
자기 이름 치고 응급처치 강사 이렇게 친다든가. 그럼 자기 이름 행복 강사 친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봐봐. 자기 얼굴 있어 없어? 있죠. 근데 여기다 꼭 개새끼를 올려버려. 그럼 내가 개새끼야? 여기다 꽃을 올려. 이게 아니야. 자기 얼굴 올려라. 그리고 여기를 봐보세요. 여기 메인하면. 메인하면 뭐예요? 아, 딱 다 보니까 어때? 조정무인 어때요? 대통령도 리더십 아카데미. 이런 데 갖고 이렇게 강의를 특강하는구나 라고 느껴져. 그럼 대단하게 보여 안 보여?
뭐예요?
대단하게 보이잖아요.